차원이 다른 방송 풍수맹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즘 젊은이들의 그 수명 단축이 심각하다 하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의 그 수명은 빠르게 그 연장되어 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 와서 젊은이들의 그 삶의 스타일을 보면 이 젊은이들이 노년이 되는 시기에는 평균 수명이 아주 그 단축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 젊은 사람들이 그 생활하는 스타일이 아주 좋지 못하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 사람이 가장 잘 사는 것은 바로 천천히 늙는 것입니다. 천천히 늙, 늙도록 모든 것을 맞춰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은 천천히 늙는데 가장 방해가 되는 그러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람의 본질인 그 많이 움직이고 적게 먹어야 되는 그 원리에 바로 반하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은 적게 움직이면서 먹기는 많이 먹습니다. 또 젊었을 때 편안한 몸을 자꾸 추구합니다. 젊었을 때 편안한 몸은 노년에 고통을 길게 하는 그러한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노화를 늦추어야 노년의 고통이 줄고 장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의 비만율이 계속 증가해서 요즘 사십팔 퍼센트에 이른다고 합니다. 심각한 수준입니다. 사람들이 잘 살게 되면서 좀 더 맛있는 음식을 찾는 것은 사람의 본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단 것을 좋아하고 쉽게 먹을 수 있는 것을 찾고 또 정제된 곡물을 선호하고 초가공식품을 선호하는 것, 이런 것들은 그만큼 살기가 편안해졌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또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현대인들에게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무엇이든지 쉽게 손에 넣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스마트폰 하나면은 그냥 손 깜짝하지 않고 맛있는 것을 마음대로 주문해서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의 그 스타일이 바로 노화를 앞당기는 그러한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이 단 것을 많이 섭취하고 좋아합니다. 이 당분을 많이 섭취하는 것 하면서 혈당이 높아지게 되면은 몸에 염증 물질이 증가됩니다. 그리고 염증 물질이 많이 증가될수록 잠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그만큼 몸이 피곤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증상들을 어, 이해를 하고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이 많이 부족한 것이 현대인입니다. 또 운동이 줄어들게 되면은 염증 물질이 늘어나고 집중력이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러한 집중력이 떨어지는 현상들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유튜브의 내용들을 눈으로, 눈으로 보는 이러한 현상들이 일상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안 움직이니까 근육은 줄고 배는 나오고 등이 굽고 체중은 늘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삼십 대, 사십 대 비만자가 그렇게 많은 것입니다. 결국 그 나쁜 생활 습관으로 성인, 성인병 등이 만성질환이 조기에 발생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로 인해서 노화가 가속화되는 것입니다. 아, 이런 것들이 현대인들에게 상당히 심각하게 의식을 하고 개선을 해야 되는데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초가공식품과 당도 높은 음식에 중독이 되면은 사람들이 그 쾌락 위주로 살게 됩니다. 이러한 그 현상은 또 노화를 촉진하고 더 일찍 병들고 더 오랜 기간을 고생하면서 죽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이런 그 스타일은 집중력이 상실되고 이로 인해서 또 실수가 잦고 유혹에 약해지고 자아를 상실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이러한 것을 갖다가 극복해 나가는 방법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뇌를 평온하게 하는 명상으로 현실을 자각해야만이 심각한 것을 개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뇌에서 뇌가 지금 그 평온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행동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나쁜 습관을 좋은 습관으로 바꿔야 합니다. 알면서도 잘 안 되는 것이 현대인들의 생활입니다. 술자리를 기피하고 근력 운동을 하루에 삼십 분 이상 하고 덜 정제된 음식을 먹으려고 애를 쓰고 스마트폰을 보면서 잠드는 것을 없애야만, 그래야만 나쁜 습관을 없애고 좋은 습관으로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이 많이 하는 늦은 시간까지 누워서 유튜브를 보다가 잠들게 되면 몸이 딱딱하게 굳어지고 또 지방이 몸속에 쌓이게 됩니다. 아, 이러한 것을 줄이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에다가 운동시간을 입력을 해서 스마트폰에서 알려주는 대로 꾸준하게 실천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현대인들이 그 부모들이 자녀들을 온실 환경에서 키웁니다. 바로 이러한 그 온실 환경은 자녀들의 역량을 크게 저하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인간은 원래 걷는 동물입니다. 그런데 자동차가 걷는 것을 다 뺏어갔습니다. 이로 인해서 근육이 감소가 되고 지방이 증가하면서 근감소성 비만을 초래하는 것입니다. 또한 근골격계와 대사 건강 이상으로 젊은 사람들도 고통을 받는 것이 다반사입니다. 특히 허리와 목 통증을 유발하는 척추질환자가 우리 국민들 중에서 천만 명의 시대에 도래, 시대, 시대에 닿았습니다. 천만 명이 척추질환자라는 것입니다. 그 원인은 대부분 스마트폰이 원인임에도 방치하고 조금 아프면은 주사를 맞거나 마사지를 받는 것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사람의 그 인지 기능이 저하가 되면서 우울해지고 또 분노가 자주 일어납니다. 이 젊은이들의 상당수가 이와 같은 현상으로 사회에서 무리를 일으키고 문제가 되고 또는 그 범죄를 유발하는 그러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인지기능의 저하를 줄이는 것은 충분한 수면을 해야 되고 먼저, 그리고 뇌를 맑게 하는 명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되는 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한 스타일로는 절대로 고칠 수가 없고 더욱더 악화될 것입니다. 젊은이들의 평균 수면이 오 점 팔 시간이라고 합니다. 이 충분한 수면이어야만이 노년의 치매를 예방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 젊었을 때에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않으면 노년에 가서 치매가 걸릴 확률이 그만큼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개발의 시대에 잠을 적게 자야만 근면하고 성공한다 하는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거는 현대에 와서는 절대로 맞지 않는 그런 잘못된 생각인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담배가 가장 그 노화를 가속하는 최고의 물질입니다. 알코올도 신경계의 노화를 가속시킵니다. 여기에 당 중독, 당, 단 것을 좋아하는 것은 바로 쾌락을 선호하고 몸만 즐겁게 하면서 그저 편안한 것만 추구하는 그러한 심리 상태를 만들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런 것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적당하게 불편하고 힘든 운동이 생활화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적당한 불편과 힘든 운동을 계속해 나가는 것이 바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지키는 길입니다. 눈이 조금만 나쁘면은 도수, 도수를 높이는 안경을 쓰는 것, 그것보다는 안경을 쓰지 않을 때 불편함이 있지만도 그것이 바로 몸을 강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원리가 심신의 작은 불편으로 건강을 지켜줄 수 있다는 그러한 사례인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아주 손쉬운 욕망을 추구하는 그러한 길이 불행을 촉진하는 길입니다. 불편한 삶이 진정한 평안과 행복으로 가는 길이라는 것을 젊었을 때 하루빨리 인식하고 자신의 그 생활 습관을 바꿔야 하는 것입니다. 고기, 술, 담배, 쇼핑, 스마트폰을 줄이는 젊은이가 결국은 노화를 늦추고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노년의 건강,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 그것은 나이 들어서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젊은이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젊었을 때, 젊었을 때 노년의 건강에 대비하는 바로 생활 습관이 장수와 건강을 동시에 담보하는 길입니다. 빨간색 구독 버튼을 안 눌러주신 분께서는 한 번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